봅니다. 에베소서 4장 4절부터 6절까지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특별히 이 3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죠. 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깨어지지 않고 성령의 교회가 되기 위한 것. 성령의 교회가 뭐인 거 알죠? 그리스도의 영이 임재하는 교회. 예. 거기는 반드시 그 성령이 임재가 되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자에게 평안에 매는 줄이 되는 거죠. 성령은 샬롬의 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맨 처음 사람을 만날 때 샬롬. 샬롬이 뭡니까? 성령이 평강의 영이 너와 나와 같이 하느냐를 물어보는 게 샬롬. 예. 뭐 우리나라는 안녕하십니까 이래도. 그런데 그런 사람, 그것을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을 지키는 사람들의 성품이 뭐냐? 첫째가 겸손이래서. 겸손이 뭐라고요? 자기 비하, 자기를 낮출 때만이 겸손이 됩니다. 예, 하나님 앞에 겸손을 잊어버리니까 오만 불순해가지고 선악과 따먹고 자기가 뭐 된 것처럼 한 거. 이게 교만이거든요. 겸손의 반대가 뭐라고요? 교만. 예, 교만은 무슨 자리라고? 사탄의 자리. 하나님은 이 사탄의 자리, 사탄의 속성을 가진 자를 대적하신다 그랬죠. 그리고 겸손, 이거는요, 자기 비하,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 위치를 갖출 줄 알 때 인간관계에 무엇이 이루어져요? 온유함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과 인간관계가 온유함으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참으로 필요한 게 또한 오래 참음이죠. 오래 참음. 예. 사랑은 서로 참고 견디면서 극복할 때, 그렇죠? 이루어지는데, 사랑한다는 것과, 그죠? 사랑의 열매를 맺는다는 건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전부 기준에 부족해요. 기준에 맞는 자는 없어요. 근데 부족함의 차이가 너무 커요. 몸에 안 좋은 음식도 참 많아요. 어떤 거는 먹으면 바로 가버리는 음식이 있어요. 예, 우리 독버섯 먹으면 금방 가겠죠. 근데 어떤 거는 계속 먹으면 그게 축적이 되어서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부분이 이해하는 거죠. 사람은 이해할 줄 아는 자라야 지도할 줄 아는 거예요. 이해할 줄 아는 자라야 섬길 줄 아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다른 말로 말하면 서로 용납하고 그런 거예요. 이게 성숙해져야만이 가능한 거야. 용납이 없는 사람은 평안에 매는 줄로 평안을 만들지를 못해. 평안을. 예, 똑같은 말을 해도 왜 그리 말이 싸가지가 없는지, 똑같은 표정을 지어도 왜 그리 걸러 빨다가 만 그런 표정인지, 예, 똑같은 일을 해도 그래요. 정말, 그죠? 똑같은 돈을 줘도 왜 그 음식이 맛대가리가 없는지 똑같은 거예요. 어떤 거는, 어떻게 해요? 가격이 싸고, 그런데도 그 맛이 참 그죠? 예. 입에 참 담백하고, 아, 이게 참 맛있다. 이렇게 가격이 싼 게, 이런 것도 있죠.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제단의 제물과 같다 그랬어요. 구약의 제사는 음식 제사예요. 음식 제사. 근데 막 상한 거 올려놓고 곰팡이 핀 거 올려놓고 그러면 받겠어요? 안 받지요. 여러분과 나의 표정과 말과 행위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음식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 이거 하나님 안 받으시네. 하나님 안 받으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열납된 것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일을 누가 하시느냐? 나는 복종하고 순종할 때 성령이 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이게 지난 시간에 한 거예요. 예. 그러면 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실 때 일어나는 하늘 원리의 법칙이 뭐냐? 오늘 4절에 몸이 하나요 그러는 거예요. 예. 몸을 이루는 거야. 몸을 이룬다. 자, 성령이 여러분과 나를 구속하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죄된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그 몸이 깨어지고 피 흘리시고 죽어주시고 그 영이 오늘 구속받은 여러분에게 오셔서 자신의 몸으로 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자기는 안 드렸어. 안 드리고 자기 의가 가득해. 내가 율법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하고 봉사도 하고 성경도 많이 알고 너보다 잘났고 뭐 이렇게 하면서 축복도 많이 받았고 주의 영이 그들 속에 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약의 성도의 원칙은 그분이 날 위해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이 몸 정결케 하고 깨끗게 하시고 탐심을 비우고 교만을 비우고 세상을 비우고 자아를 비우고 옛사람을 버리고 죄된 속성 비우고 아담에 속한 것을 비우고 내가 주께 드리오니 주님이 내 몸에 오셔서 성전되어 주셔서 이 몸을 주의 몸된 지체 삼아 주시옵소서. 이것이 신앙의 시작, 에클레시아, 이 몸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기가 가득했기 때문에 찾아오신 주님을 그들의 심령에 모시지를 않았어. 오직 답답했으면 여우도 새도 자기 거처가 있다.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오늘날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은 여러분의 심령을, 우리 몸속에 있는 마음을 마음의 자리에, 그렇죠? 임하실 때 내가 주님의 몸된 지체가 되는 거예요. 주여 주여 부르는 사람은 많은데 주의 영을 모시는 사람은 참 적다는 거예요.
에베소서가 교회론이죠. 교회론이요. 예, 교회론이요. 네, 그리스도가 나를 자신의 몸으로 삼을 때, 여러분, 내가 세상의 욕망을 삼고 있으면 우상이야, 사실은요. 우상이라. 우상이 많은 사람은요, 예수 이름, 성경, 종교를 이용해서 자기 야망을 이루려고 해요. 자기 야망을. 겉으로 보면 주의 이름으로 응답받은 것 같지만 자기 야망이 돼요. 근데 그리스도가 내 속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해요. 그게 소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잡아요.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그하고 그리스도의 영이 주체가 되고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사람은요, 교회의 목적이 다 같아요. 다 같아. 한 복음을 위하여, 한 영혼을 위하여, 그죠? 한 섬김과 봉사가 같아요. 근데 무슨 회의를 딱 해보세요. 그냥 엉뚱한 소리는 하고 막 사탄이 가득가득 해가지고 한 소망이 안 나와요. 한 부르심도 안 나와요. 그 말이 전부 인본주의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부족하지만 소망이 같으면요, 주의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소망이 완성이 뭐인 줄 아세요? 소망의 완성이 영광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소망의 부르심을 이루어 나아가면서 연합하여, 그렇죠? 합력하여, 성경은 그러죠. 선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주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하고 또 뭐라 해요? 합력하여. 로마서에서는 합력하여 그 나라를 이루라. 그게 선이에요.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에 나타나는 말씀들은, 그래서 소망의 완성인 영광 안으로 이끄는 과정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내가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로 서로 용납하고, 이게 사역 일꾼들의 특징이고, 그죠? 성도들 일하는 성숙해지고 하나님 앞에 천국을 이음받을, 그죠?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 특징은 문제를 만들고 갈등을 만드는 사람 아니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운행하게끔 성령의 길을 닦아드리는 거예요. 갈등을 나오고 비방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는데 무슨 그곳에 성령이 역사합니까? 성령은 있는 성령도 소멸돼요. 성령 소멸하지 말았겠죠? 성령을 소멸시켜버려. 평안도 없어져 버려. 갈등이 싹 오고 찬물 끼얹는 것 같고 무슨 의욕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의욕이 생기겠습니까? 거기 심판대 앞에 심판 안 받는 줄 아세요? 우리가 은혜를 입으면요, 육으로 행한 자기의 공로까지도 전부 회개시켜요. 예. 아주 수준 낮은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진리의 영에 순응하지 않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는 어둠의 영에 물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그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고 질그릇이 젓갈에 오염된 질그릇을 씻어도 젓갈 냄새 나죠. 그런 게 질그릇 깨버리고 유기그릇 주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극복하라고, 그 냄새 극복하기 성령 기름 발라서 오염되지 않게 해주고 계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한 소망 안에 부르심을 받았다고 여기서 말하는데, 한 소망을 가진 우리는 모두 한 영을 가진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의 소망을 갖고 있는 우리는요, 바램도 뜻도 하나가 돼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산 우리는 자기 가치가 앞서서는 안 됩니다. 자기 욕망이 앞서서는 안 됩니다. 자기 가치와 자기 욕망을 앞세우는 사람은 출애굽해가지고 불평하는 사람들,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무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자에게 주권을 맡긴 것이 아비 역할이요, 어미 역할이에요. 그래서 구약에는 애들의 의견과 주권을 앞설 수가 없었어요. 부모권을. 왜? 주권이 부모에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체험과 성숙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하나님이 부모의 주권을 주신 거예요. 우리는 한 몸입니다. 우리의 소망의 목표, 이걸 이루어 가야 되는데 우리 한국교회가 인본주의에 빠져갖고 사단이 역사하고 거꾸로 디비지고 해도 몰라요. 예. 5절에 주도 한 분이시요 그랬어요. 그죠? 5절에 나오죠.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여기에 한 아들로 말하지 않고 한 주로 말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주인을 말해요. 주인을 말하는데 요한복음은 한 아들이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3장 10절에 그죠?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한 아들입니다. 요한복음은 우리가 믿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사도행전에서는 우리가 믿는 분이 주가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은 주는 뭔지 아세요? 주는 주인 되심을 말하고 그 주를 따르는 사도들은 무엇이 됩니까? 종이 되는 거예요. 구약의 종의 법칙이 거기에요. 자, 요한의 글은 아들은 생명을 위한 것입니다. 아들은 뭐예요? 생명을 위한 것이라고 요한 1서 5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아들은 생명을 위한 것이다. 그런데 사도행전에서는 주로 표현하는 것은 생명 주신 주님이 성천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권위를 위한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2장 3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위, 하늘과 땅의 모든 주권을 가진 주님이시람, 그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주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머리 되심과 관계가 되는 거예요. 권위를 위한 것은 머리 되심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5절에 주도 한 분이시요 한 것은요, 여기에 주는 에베소서 1장 22절의 말씀처럼 몸의 머리이시라는 거죠. 예, 몸의 머리이시다. 예, 즉 교회의 머리가 몸의 머리이시에요. 주님은. 그래서 우리의 직분으로서 우리는 종의 위치예요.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모두 다 사역에 있어서 우리는 권위 되시고 머리 되신 그분의 통치를 받아야 돼요. 생명으로서는 자녀가 되고 생명으로서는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역에 있어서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고 사역에 있어서는요, 그분은 나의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장을 하든 회사를 하든, 그렇죠? 구약에는 돈 주고 사람을 사죠. 그걸 갖다 종이라고 해요. 그 종은 그 집에 그 종에 합당한 종의 위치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요셉처럼. 그럴 때 그 종은 신임을 받고, 그 종은, 그렇죠? 종의 반열로서 가장 나은 위치로 이끌림을 받아요. 그렇지 못한 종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죽기까지도 하죠. 성경에 그 종에 대한 심판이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여러 번 말한 것이 나와요. 그게 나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에요. 이제 우리는 뭘 알아야 되느냐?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생명과 권위에 관련이 된다. 이거 반드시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새벽에 나오는 사람이 초신자 아니잖아요. 환경을 극복하고 이긴 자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긴 자일수록요, 그 본질의 경륜과 깊이는 깊어지는 거예요. 새벽에 초신자 설교를 내가 하면 안 되잖아요.
내가 성숙하지 않는 한 영혼을 성숙으로 이끌 수 없는 겁니다. 믿음은 생명을 위한 관계입니다. 예, 사역은 권위의 관계가 되는 겁니다. 예. 믿음은 생명을 얻지만은요, 사역은 기업을 이루는 겁니다. 이건 우리 육체의 생명보다 훨씬 귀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생명보다 귀하다고 부르잖아요. 우리 깨닫고 성숙해야죠. 그런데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그리 많지 않아요. 왜? 구원받지 못할 세상에 달콤한 선악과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 인생도 하나님이 주신 시간도 청춘도 계속 낭비하고 소비하는 일들이 많아요. 어제도 병원 심방에 갔을 때 우리 청년 학생 성훈이 있죠. 예. 그냥 살만한 먹고 사는 줄만 인생인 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심방 가가지고 심방은 그 사람한테 한 것 같아. 네 지금 이 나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맨날 뭐 핸드폰 보고 동영상 보고 막 이렇게 기쁘고 저러고 인생 다 낭비하고 있다는 거. 현재 그것이 네게 좋은 것 같지만은 내 청춘 인생 시간 다 까먹는다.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인생이야. 작은 소망이라도 씨 뿌려줬습니다마는 참, 그죠? 오늘 이 시대가 너무 선악과 시대예요. 그 즐기다가 자기 인생 다 시간 빼앗기는 것은 생명을 빼앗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마무리해 갑니다. 이제 우리는 두 가지를 꼭 깨달으세요. 생명을 위해서 주님을 믿은 것처럼 권위를 위해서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의 권위를 믿는다면은 이렇게 불순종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거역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바리새인처럼 얼마나 주님을 불순종, 바리새인들은 주님께 엄청 불순종하면서 자기들이 엄청 주님을 잘 섬긴다고 착각했어요.
예. 생명과 권위를 깨닫는 그리스도인 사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지옥 갈 존재입니다. 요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 근본이 멸망의 자식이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이른 바가 되었고 영적으로 죽었던 존재입니다. 내게는 천국도 없고 주님도 없고 하나님의 진리도 말씀도 생명도 없었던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은 후에 생명을 얻었고 나의 근위이신 주님을 머리로 둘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에베소서는 교회론입니다. 참 교회가 무엇이냐? 개개인 성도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되고 그리스도를 머리가 되어서 성령의 하나 됨으로 평안의 매는 줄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 그게 교회입니다. 나중에 이제 6장에 가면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잇는 하나님의 군병이 되어서 사단 권세, 마귀 권세를 깨뜨리고 이겨야 될 의무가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